앞서 말씀드린 흉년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만납니다. 언젠가는 만납니다. 오늘 만나고 지나가도 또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건 흉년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건 어떤 힘든 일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건 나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상황이나 어떤 문제나 어려움이 아니에요. 흉년에 대한 반응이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흉년에 대한 해석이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반응이 좋아야 돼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반응이 좋지 않잖아요. 땅에 묻어두잖아요. 여러분, 해석과 반응이 좋으셔야 돼요. 믿음의 해석, 믿음의 반응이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의 해석, 하나님의 반응이 일어나야 돼요. 엘리멜렉 반응과 해석이 좋지 않잖아요. 하나님 자리를 떠나서 세상 자리로 들어가서 거기 들어가잖아요. 하나님의 자리를 떠나면 세상 자리 거기서는 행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풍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건 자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해석의 문제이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건 상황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반응의 문제예요. 여러분, 잘못된 반응이 아니라 믿음의 반응, 하나님의 반응을 아버지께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가 문제예요. 상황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상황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이해하고 반응하느냐가 문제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문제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길을 보여주십시오라고 기도하세요. 문제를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서시는 거예요. 문제를 가지고 말씀의 자리에 서시는 거예요. 문제를 만나셨다면 문제를 가지시고 말씀 앞에 서세요, 여러분. 여러분, 문제가 있으시다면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의 자리에 서세요. 이게 우리가 가지고 가야 할 믿음의 반응, 문제를 풀어내는, 흉년을 풀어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방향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흉년이라고 하는 두려움 앞에서 모압에 대한 이야기, 달콤한 여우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야, 거기 가면 양식이 있대. 거기 가면 풍년이 있대. 그럼 사람들이 무언가를 선택할 때 왜 선택하는지 아세요? 모압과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왜 하나님의 자리를 떠나서 세상 자리 거기로 들어가는지 아세요? 사람이 무언가를 선택할 때 좋은 걸 선택하는 거예요. 좋아 보여서 선택하는 거예요. 그냥 좋으니까. 이유가 없어요. 그냥 좋으니까. 엘리멜렉이 보기에 거기는 좋은 땅이었어요. 좋아 보였어요. 엘리멜렉이 보기에 거기는 수확이 있는 땅이었어요. 엘리멜렉이 보기에 거기는 잘 될 것 같았고요. 행복하게 할 것 같았고요. 엘리멜렉이 보기에 거기는 무척 좋은 땅, 살만한 땅이 모압 지방 바로 거기였어요. 거기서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엘리멜렉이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거기가 좋아서 거기를 엘리멜렉이 선택을 한 거예요. 그냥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냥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정말로 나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는 일인지 절망과 사망을 주는 일인지 확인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좋아 보이게 만드는 내 마음에 있는 맹수가 뭐냐면 달콤하게 나를 유혹하는 여우예요. 간 쓸개 다 빼먹어요. 껍데기까지 다 빼먹어요. 결국 그 좋아 보이는 모압 땅 거기에 들어가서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신앙은 반응이 좋으셔야 돼요. 문제, 호랑이라고 하는 두려움을 만났을 때, 흉년을 만났을 때 반응이 좋으셔야 돼요. 엘리멜렉이 반응이 좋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엘리멜렉이 반응이 좋지 않아서 하나님의 자리를 버리고 세상 자리로 나갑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흉년이라고 하는 두려움을 만났을 때 반응이 좋지 않아서 하나님의 자리를 버리고 세상 자리로 나가요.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거기에 가면 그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거기에서 그 일을 하면 나에게 행복, 풍요로움을 채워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거기에서 그 일을 하면서 자기를 위하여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 안에 많이 기록되어져 있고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죠. 여러분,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자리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리가 좋은 반응이에요. 하나님과 활발한 교제가 있는 말씀과 기도와 예배, 하나님 만나는 그 장소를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믿음의 반응이, 이 반응을 이끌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